통합교과 봄에 봄바람을 가르며 라는 교과서 118쪽에서 119쪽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운동장에 팔자 모양의 길을 그리고 각각 강을 그 사이에 두어서 술래는 이 강을 건널 수 없으며 팔자 모양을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당연히 이 다른 술래가 아닌 다른 친구들은 강도 지나다닐 수 있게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자유롭게 팔자를 마구마구 돌아다닐 수 있는데 술래는 이 강을 건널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하나부터 10까지 센 뒤에 출발을 해서 이 친구들을 잡는 게 이 교과서 118쪽, 119쪽의 내용입니다. 술래에게 잡히거나 금 밖으로 나간 친구는 다시 술래가 되는데요. 그런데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에서 직접 이런 게임을 하기에는, 놀이를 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. 왜냐하면 친구들이 그렇게 많이 나올 수 없기 때문이에요. 또한 친구들 중에서는 원격 학습을 통해서 집에서 이 수업을 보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한정된 공간 속에서 친구들이 그래도 봄바람을 가르며 즐겁게 체육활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지 선생님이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. 대체 활동을 설명드리자면 준비물은 없습니다. 그리고 장소는 여러분이 봄바람을 가르고 싶은 집의 거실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집 앞에 있는 놀이터도 좋아요. 그리고 이 활동에 참여할 수 인원은 최소 3명으로 우리 가족들의 구성원도 괜찮고요. 그 다음 동네에서 만날 수 있는 친구들도 괜찮아요. 하지만 이때 꼭 우리 가족 외에 다른 친구들을 만난다면 마스크를 쓰는 것이 좋겠지요. 그 다음 집에서 하게 될 때는 층간소음이 일어나지 않도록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활동 설명을 잘 들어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선생님이 어떻게 활동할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장이나 집 거실에서 이제 활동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. 3명의 사람이 필요하고요. 이 중 한 사람이 가위바위보로 술래가 됩니다. 여기 선생님이 술래가 누군지 잘 알려드리기 위해서 주황색 조끼를 입었는데요. 이 주황색 조끼를 입으신 분이 술래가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두 선생님들은 친구 1, 친구 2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이 친구 1과 친구 2, 그러니까 형광색, 노란색 조끼를 입은 친구들은 술래를 피해 다니셔야 돼요. 그런데요, 이 피해 다닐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
이 술래가 봄, 바, 람 하는 3초의 시간 동안 친구가 이동을 해야 돼요. 뛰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네, 이 활동은요, 운동장이라기보다는 여러분이 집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기 때문에 층간소음에 유의하셔야 돼요. 그래서 뛰거나 점프 점프 하지 않고 달리지도 않고요. 단 한 발씩만 움직이셔야 돼요. 이따가 선생님이 동영상으로 보여드릴 거지만 단 한 발씩만 크게 크게 움직여야 하고요. 절대 이 하얀 선, 그러니까 거실 바깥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층간소음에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요. 때는 술래와 술래가 아닌 친구의 사이가 최대한 멀게 시작하는 게 좋겠죠. 그렇게 해서 술래가 한 발을 이동하는 동안 술래는 봄, 바, 람이라고 크게 외치고요. 이 봄바람이 부는 동안 나머지 술래가 아닌 친구들은 봄바람을 가르며 재빨리 도망쳐야 돼요. 펄쩍펄쩍 뛴다고요? 아니죠. 맞아요. 한 발만 크게 내딛어서 술래를 피하되 이 정해진 하얀 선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술래가 이제 술래가 아닌 친구들을 잡으러 다니는데요. 이 활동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과 함께 동영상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